응? 알았어. 이건 뭐야? 어, 이거 파키케팔로다. 그치?
아빠 머리. 나 바지 하고. 아, 아빠 이거 따로. 우와. 아빠 이거 봐봐요.
아.
뒤에 봐봐. 잠깐 이거
와, 진짜 멋있다, 그치? 유리야, 이거 트리케라잖아. 유리 보고 싶다고 한 그 트리케라잖아. 맞아, 안 맞아?
우와, 저거 봐요. 왜 하고
어디?
저거 봐요, 위에.
아, 위에. 그러네.
여우도나기다.
아. 트리케라톱스. 음. 트로오돈이 알을 낳고 있나봐. 어,
똑바로 얘기 안 하니? 똑바로 얘기 안 해?
어, 감사합니다. 어. 와, 이거 매너티다. 이게 매너티잖아.
아빠 저거 보세요. 바다 무거워. 바다 무거워. 바다 무거워.
에너지나, 에너지나. 다 만다고, 다 만다고. 아빠도 다시.
탐험 보고.
아니, 에너지나.
매너티다, 매너티다, 매너티다.
에너지나. 다 만다고,
보고, 탐험 보고, 탐험 보고.
아빠 다시.
매너티다.
아, 에너지나.
다, 매너티다. 탐험 보고.
다 만다고, 다 만다고.
물개.
바다 좋아야지.
바다 표범, 바다 표범.
다 먹는다고, 다 먹는다고, 하다.
응?
어, 너네 동물들도 있대. 아빠 동물들도 있대.
아, 그런가 봐.
아빠 저거 빨래요. 우와, 귀엽다. 아빠 다시 한번 해.
뭐, 뭐 하면 되는데? 하나, 둘, 시작. 매너티다, 매너티다, 매너티다.
아,
보고, 탐험 보고.
나 해야.
매너티다, 매너티다. 탐험 보고, 탐험 보고. 또 딴 거 보러 갈까?
어, 네. 우와, 얼룩말.
죄송합니다.
소리가 지금 와, 얼룩말.
와, 유리 얼룩말 좋아하지? 유리 얼룩말 좋아해, 안 좋아해?
좋아요. 악어 해야지. 악어 해야지.
악어,
악어. 야, 거북이 해야지. 거북이 해야지.
거북이.
거북이. 하고 저거, 하고 저거, 하고 아, 이것도 거북이 해야지. 거북이 해야지.
거북이.
거북이 해야지.
거북이.
아니, 거북이 하고 거북이.
지호야, 지호. 거북이다. 거북이다. 아, 그럼 어떻게 할까?
응. 같이 같이 해야지.
자, 하나, 둘, 시작. 거북이다. 거북이다. 탐험 보고, 탐험 보고.
이제 이거 하는 대로 해야지.
어떤 거?
하는 대로.
걔는 이구아나야.
이거?
어.
이거 하나 해야지.
이, 하나, 둘, 시작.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이구아나다. 이구아나다. 탐험 보고, 탐험 보고.
아빠 이번엔 악어.
악어. 하나, 둘, 시작. 악어다. 악어다.
악어다.
다. 탐험 보고, 탐험 보고. 응. 맞아, 멧돼지야.
거야.
바다, 바, 하나, 둘, 시작. 바다 표범, 바다 표범. 탐험 보고. 이거 타보고 싶어?
네. 그쵸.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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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아파.
아, 아빠 미안해. 다시. 하나, 둘. 자, 아빠 찍어줄게. 탐험 보고 해볼까? 하나, 둘, 시작. 바다 표범, 바다 표범. 탐험 보고, 탐험 보고.
화장 뽑아야 돼.
하나, 둘, 시작. 바다 표범, 바다 표범.
아빠.
탐험 보고, 탐험 보고, 탐험 보고. 너 혼자 내려올 수 있어? 와, 진짜 잘하네.
이제 또 딴 거 보러 갈까?
네.
일로 와.
네, 네, 아빠.
가자. 아빠 손 잡고.
한국인은, 한국인은 같이, 같이, 같이. 우와, 아빠 이거요.
음.
아빠, 여기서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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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옥터는 문어다.
자기 시작,
너다. 문어다.
아니, 자기 시작,
너다. 문어다.
아버,
보고, 탐험 보고.
같이 하자.
라, 문어다.
나고, 나고, 나고,
어, 유라 잠깐만. 어, 아, 네, 괜찮, 괜찮습니다. 예.
지가우리야, 가우리야지.
어떤 거?
지금,
이거 뭔데?
지가우리,
가오리? 가오리다 할까, 그러면? 하나, 둘, 시작.
지가우리 해야.
기가, 쥐가오리, 쥐가오리.
아번 더, 아버,
하나, 둘, 시작. 상어다, 상어다.
아번 더. 공룡이다. 공룡. 이것 봐, 공룡. 아,
유라, 여기 공룡 봐봐. 여기 공룡.
난 많이 고를 건데.
슬로사우루스. 기가 터졌다. 너무 잘 먹는다.
사진 찍어.
공룡들 이쁘지?
사진 찍어요.
엄마 유나가 아빠 나 작은 사진 찍고 싶어.
자세하게 잘 보이게.
응?
잠깐만.
민아, 면을 옆면이랑 앞면이랑 두 면을 찍어 있다가 자세히 알 것 같아.
사진 찍고 싶어? 자, 일로 오세요.
입체적으로 좀 찍어.
그럼 여기 와봐. 아빠 사진 찍어줄게. 이리 아빠 봐봐.
엄마
아빠 봐봐. 하나, 둘, 찰칵. 됐다. 찍었어.
일단 두개 다 공룡이다. 엄마 진짜 많아요.
음. 어, 이거 스테고 아니야?
어? 우와.
스테고 진짜 멋있네.
공룡이야, 육식 공룡이야 싸우고 진짜 재밌어.
어, 진짜네. 이거 프로토케라톱스랑 벨로키랍토르래.
어.
맞아, 안 맞아?
맞아. 피노사우루스, 타노사우루스, 트리하고 사우루스, 트리사우루스. 와, 이거 봐봐요.
어, 진짜 멋있네요. 어, 이거 스피노사우루스다.
어, 이거? 우와.
어, 티라노사우루스야.
오.
스테고사우루스.
우와, 타고.
스테고.
어. 아래는 이렇게 되어 있어.
이거 아파토사우루스.
우와, 칼을 사우루스.
여기 아파토사우루스. 음.
우리 집에 공룡 있어. 공룡이 안킬로사우루스 이거. 우와, 아킬로스.
음.
헐. 이제 또 하고 갈까?
어, 유라 티라노사우루스야. 여기 앞에.
아빠, 아까보다 공룡.
우와. 공룡 집에. 공룡 집에. 우와.
무슨 무슨 공룡일까? 얘는 이구아노돈이야.
어?
이구아노돈.
이거 하고도 스테고트라스 아니고 파키케팔로.
어. 어, 이거 파키케팔로. 얘는?
어?
얘는?
예?
어.
아주로.
맞지? 그 뒤에는?
소리쳐.
그 다음 얘, 얘, 파라사오.
하나 오르고 소리쳐.
트리케라도 있지?
소리 타고 나오는데.
어, 푸, 우리 푸시타코사우루스도 알아?
아뜨도 브라티오타고 늦었다.
<laughs> 어. 여기, 여기 누구야, 이거, 이거, 잉, 익룡 이거 누구야?
예?
얘, 익룡. 얘, 얘, 얘.
아, 예.
어.
오비아토는.
맞아.
브라티오타고 근데 여기 트리케라토스.
어. 유라, 여기 파라사우롤로퍼스 뒤에 누구야?
어? 예?
어, 파라사우롤로퍼스 뒤에.
아파토사우스.
딩동댕동. 그, 그 뒤에, 유라, 아파토사우루스 뒤에 누구야?
스피노.
딩동댕동.
예티아노사우스.
딩동댕동. 우리 또 딴 거 보러 가자.
네? 공룡 있어.
음.
아빠 빨리 가자. 가자.
유라, 이제 아빠랑 삼 층 가볼까? 삼 층 바깥에 공룡. 바깥에 공룡 보러 가자. 좋아요, 안 좋아요?
주연아, 아니야. 들어가는 거 아니야. 나오세요. 나오세요.
짜자잔.
가자 이제 우리 가자. 가자. 들어가자.
유라 스테고사우루스야?
우와, 최고 나오는데.
엄마 간다.
한번 만져봐.
주연아 차량.
한번 만져봐야 돼.
들어가서 만져. <laughs>
아이고, 아빠, 어,
현성아, 엄마 가자. 일로 가자 우리.
어, 얘 꼬리야. 엄청 긴 거지. 지금 꼬리가 여기 안에도 또 이렇게 다 달려 있다는 거야.
그러면 우리 어, 엄청 크다. 아빠, 너무 커.
응? 그치.
어. 아빠 이제 이거 따뜻한
지훈이 거기 땅, 땅 조심해. 어, 거기 조심해. 여기 턱 있잖아, 턱. 지훈이 아까 여기 걸려 넘어졌지?
이게 마치 바다처럼 되어 있는 거야.
어. 지훈이야.
가자, 들어가자.
엄마!
공룡공원 나가.
우와.
공룡공원이다. 공룡공원.
우와, 공룡이네.
유라 들어가자.
프테라노돈. 프테라노돈이다.
아, 유라 조심해. 아, 프테라노돈 맞아. 아빠 손.
아빠. 아웃나이트.
음.
아웃나이트.
음. 암모나이트 맞아. 우리 아빠 손.
여기가
사슴.
이거 사슴 아니잖아. 우와, 돌. 이것 봐요, 아빠.
음.
이제 지역 같은 거 보는 거지?
내연아, 꿀벌 여기 있네. 내연아, 이거 봤어?
꿀벌이다, 꿀벌.
어.
아빠 이제 따라다니는 거
그래. 아빠 손 잡고. 야, 아빠 손 잡고.
아빠 목 말라요.
목말라요?